네, 이번 주말 가까운 곳으로 나가보셔도 좋겠습니다. 대체로 맑고 온화한 날씨 보이겠는데요. 오늘도 한낮에 서울은 10도, 광주는 12도까지 오르는 등 대부분 지방이 평년 기온을 웃돌겠고요. 공기도 상쾌해서 나들이 즐기기 무난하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오늘만큼 기온이 오르겠고요. 하늘도 맑을 전망입니다. 현재 위성 영상을 보시면요. 전국에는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고요. 가시거리도 길게 트여 있습니다. 오늘 전국은 종일 맑겠고요. 공기 상태도 양호하겠습니다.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다만 동해안과 남해안을 따라서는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 걸로 보입니다. 낮 동안에는 온화해서 바깥 활동하기 좋겠는데요. 한낮에 서울 10도, 광주 12도, 전주와 대구 11도까지 오르면서 예년 이맘때 수준을 4, 5도가량 웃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풍랑특보가 내려진 동해와 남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다가오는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겨울비가 내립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다시 영하권의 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 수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3도, 목요일에는 영하 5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